지금 집 보러 다니시는 분들 솔직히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? 가격은 계속 오르는데 도대체 언제가 기회인 거지? 그래서 이 영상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. 요즘 부평에서 이 입지에 이 가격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. 여기는 부평구 부평동 분양평수 삼십육 평형 총 백구십팔 세대 규모 부평역 역세권 신축입니다. 그런데 가격이요. 원래 분양가에서 칠천만 원을 한 번에 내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삼억 초반대부터 시작해요. 이 정도면 한 번쯤 멈춰서 볼 이유 충분하죠. 그리고 이 부평역 그냥 역세권이 아닙니다. GTX-B 노선 호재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자리예요. 지금 살기도 좋고 앞으로를 생각해도 놓치기 어려운 위치죠. 아이 키우시는 분들 입지도 중요하지만 학교 거리도 정말 중요하잖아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모두 도보권. 아침 등교길 걱정 확 줄어드는 환경입니다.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어요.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확보. 재래시장, 대형마트도 전부 도보 오 분 거리라 생활 동선이 정말 편합니다. 집 안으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확 트인 거실과 넉넉한 주방, 전 세대 모두 안방의 드레스룸, 그리고 팬트리 공간까지 수납까지 신경 써서 살기 좋게 설계됐어요. 당일 계약 시 풀가전제품 지원 혜택도 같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조건, 이 가격 솔직히 말해서 잔여 세대라서 가능한 기회예요. 공인중개사가 분양 대행으로 직접 상담 도와드립니다. 부평에서 지금의 생활도 미래의 가치도 함께 가져가고 싶다면 이 기회 직접 한번 꼭 확인해보세요.